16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가 굉장히 긴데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요. 자, 선택적 필드를 갖는 가변길이 레코드 10,000개, 레코드가 10,000개입니다. 이렇게 데이터가 있는데, 자, 필드 유형 필드 값으로 표현이 되고, 자, 선택적 필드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선택적 필드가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레코드 끝에 삭제 표시자와 레코드 끝 표시자가 1바이트씩 있어요. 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자, 요게 무슨 내용인지는 좀 이따가 보겠습니다. 자, 이 앞에 선택적 필드라는 요게 이제 계속 반복이 되는 형태예요. 같은 형태로. 근데 어떻게 반복이 되냐 하면은 여기에 있는 이 표 형태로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이 팀이라는 이 데이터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 크기가 1바이트고 그 안에 필드값 크기가 39바이트니까, 자, 크기 1바이트, 그 안에 내용 39바이트입니다. 그래서 합치면은 40바이트죠. 40바이트인데 이게 참여율이 90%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 안에 90%, 이 40바이트의 90%만 나타나니까 <clears throat> 이 레코드에 평균적으로 40에 9, 36바이트가 들어간다는 거를 표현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밑에 salary를 보면은 30바이트니까 합치면은 38에 24, 24바이트. 그 다음에 합치면 10이니까 여기는 1이네요. 여기는 7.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순전히 평균적인 겁니다. 요 보기에 보면은 레코드들의 평균 크기라고 되어 있죠. 이 4개가 이렇게 평균적으로 들어가서 이걸 다 더해보면은 50, 60, 70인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레코드들의 평균 크기는 70바이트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자, 근데 이 레코드가 이 앞에 10,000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레코드의 평균 크기가 70바이트인데 10,000개니까 곱하면은 70만 바이트가 데이터가 만들어지는 거죠. 평균적으로 계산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레코드의 전체 데이터 크기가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블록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이 블록, 한 블록의 크기가 2400바이트예요. <clears throat> 자, 근데 다음번 블록을 가리키기 위해서 4바이트를 포인터로 포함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실제 여기 저장될 수 있는 데이터는 2396바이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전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는 70만 바이트인데 한 블록에는 2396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나누면은 계산 과정은 생략을 할게요. 그래서 293, 292점 몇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실제로 필요한 블록의 수는 293개가 되겠습니다. 문제 길고 좀 그런데 천천히 읽어보면 문제가 요구하는 계산 과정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다음 문제 <clears throat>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relation이 A부터 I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함수 종속 집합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그때 부분 집합 AG에 대해서 AG의 페포를 나타내라. 자, 이거는 AG로 표현할 수 있는, AG로 결정이 되는 값들을 다 더해준 집합을 그냥 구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A가 있고 G가 있습니다. 자, 이걸 서 A면 B가 결정되잖아요. 그럼 B도 포함이 되겠죠. 자, H는 없으니까 일단 넘어가고 C 없으니까 일단 넘어가고요. B와 G로 I, E 가 결정된다. 자, B와 G가 있죠, 지금. 그래서 I, E가 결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A, E면은 C가 결정된다. 자, E가 여기 새로 들어왔네요. A와 E가 있으니까 C도 포함이 되겠죠. 자, 이렇게 C가 들어오고 나니까 이 앞에서 아까 없었던 여기가 또 생겼죠. E, C가 있으면 E와 F가 결정이 됩니다. F까지 포함이 됐고. 자, BH면 D가 결정이 된다. 자, 지금 H가 없죠. 그래서 D는 여기 포함할 수가 없겠네요. D가 있는 거 뭐 제외하고, 그 다음에 A, B, C 여기까지는 있고요. A, B, C, 그 다음에 E, F, E, 왜 F가 없네요. E, F, 그 다음에 G, I. 이렇게 해서 4번이 정답인 거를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18번입니다. 자, 지연갱신 회복 기법이에요. 자, 여기서 장애가 발생을 했는데, 자, T1부터 보겠습니다. commit이 됐죠. 자, T2 역시 commit이 됐습니다. T3가 commit이 안 됐죠. 자, 지연갱신일 때 undo 하지 않죠. 그래서 redo만 찾으면 되는데 commit 된 거 T1과 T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T1, T2는 redo, 자, undo 아니고요. 이거는 바뀌었고, 그 다음에 T1, T2는 undo 수행하고 T3에 대해서는 연산 수행하지 않는다. 자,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19번 트랜잭션 격리 수준에 따라서 SQL 표준 형식이 이렇게 제시가 됐습니다. 자, 이거 하나씩 읽어볼게요. Read uncommitted라는 것은 자, commit되지 않은 거를 읽겠다 그 얘기잖아요. 그래서 완료되지 않은 트랜잭션이 생성한 데이터 값, 이것도 다 읽는 거죠.
Commit 안 되더라도 다 읽는 거. 자, 그래서 맞습니다. 자, read committed라는 거는 commit 된 거를 읽는 거죠. 동일 조건의 데이터 집합을 반복하여 읽을 경우 먼저 읽었던 데이터 집합의 데이터 값과 새로 읽은 데이터 집합에 있는 데이터 값이 달라져 있을 수 있다. 이거는 뭐 있을 수 있죠. 병행제어를 할 때 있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자, repeatable read라는 것은 자, 반복해서 읽을 때 row의 수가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 한 번 읽었는데 read 했어요. 그 다음에 insert를 하고 다시 read를 합니다. 그러면은 row의 개수가 달라졌죠. 뭐 delete를 해도 마찬가지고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읽은 거와 이때 읽은 거 달라질 수 있죠. 자, serializable로 설정된 transaction은 격리성을 완전하게 유지함으로써 transaction의 일관성을 보존하고 동시에 수행 중인 transaction들의 처리율을 향상시킨다. 자, 격리성을 완전하게 유지해서 이렇게 되면 병행 제어를 하지 않는 거잖아요. Serializable과는 좀 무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4번이 되겠네요. 자, 20번입니다. 자, 이후에 출생하고 프로젝트명이 이거인 자, 연구원 이름 검색해라 그랬습니다. 이름 검색하는데 이 조건 이렇게 주어졌고요. 다음 RTP라는 요 스키마가 있는데 테이블이 3개 있습니다. 그래서 join 조건을 이렇게 줘서 join을 했습니다. 자, 최적화 기법 쓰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면은 최적화 단계를 순서대로 찾아야 되는데 그럼 제일 먼저 들어가는 거는 자, 보기에 보면 기역 아니면 니은이네요. 기역 니은 중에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모든 relation을 다 Cartesian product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조건은 뒤로 다 빼놨습니다. 이게 첫 번째 단계죠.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 다음은 기역 아니면 디귿이네요. 자, 기역을 보면은 자, 자연 join 해서 조건도 여기 들어가 있고 꽤나 최적화가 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일단 넘어가 보겠습니다. 디귿에 보면은 Cartesian product가 많이 남아있죠. 그래서 기역보다는 디귿이 더 먼저인 과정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까지만 해도 사실 디귿 이렇게 해서 정답은 찾을 수가 있어요. 보겠습니다. 디귿 다음에 미음 나왔는데 자, 디귿과 미음, 자, 요 두 개를 비교를 해보죠. 이 디귿이 왜 먼저 나와야 되는지. 자, 여기서는 지금 문제에서 조건은 주어지지 않았어요. 근데 이 세 개의 Cartesian product를 할 때 어느 것과 먼저 할 것이냐. 자, 여기는 R과 T를 먼저 product를 하고 그 다음에 P를 가져왔죠. 밑에는 P와 T를 하고 그 다음에 R을 나중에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는 데이터가 많은 거를 이 뒤로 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의 숫자가 많다고 가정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문제에서. 이게 주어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많은 거를 이렇게 밖으로 빼는 거죠. 요 안으로 R과 T 요 들어가는 거는 데이터가 상대적으로 더 적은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귿이 먼저 오고 미음.
자, 그 다음에 리을. 자, 그래서 이 Cartesian product를 다 없애고 자연 join으로 넣었죠. 그 다음에 필요한 속성만 프로젝트를 하는 거. 이게 제일 뒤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겠네요. 20번 여기까지 하고요. 데이터베이스론 7급 문제는 2018년도 문제 여기서 마치고요. 다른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